아, 여기 대빵 큰 물고기 있었는데? 대빵 큰, 여기다, 아, 이건가? 이건가? 엄청 커! 아니, 나만해, 나만해. 나만해. 이거는 걔 아닌 것 같은데? 아, 깜짝 놀라. 뭐야? 여기 아쿠아리움인데 킹콩 왜 있어? 안녕. 너는 여기 왜 있니? 여긴 너의 집이 아니란다. 너의 집으로 가. 육지로 가란 말이야. 오잉? 저기 친구가 있넹. 여기가 포토존인가 봐요. 여기 앉으라고 손까지 친절하게. 그럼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잠깐 실례 좀 할게. <laughs> 와, 여기 수달 있어, 수달. 가만히 있어, 저기. 자나봐. 저거 인형 아니야? 눈 깜빡거렸어. 와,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해. 아, 여기 수달 먹이주기 체험할 수도 있는데 오전 11시와 오후 4시에 할 수 있네요. 저희는 지금 시간이 5시가 지나서 아쉽게도 먹이는 못 주네요. 이 귀여운 친구는 작은 발톱 수달이라고 합니다. 기니피그? 아니고요. 카피바라라고 합니다. 사슴을 닮은 설치류? 설치류라고 합니다. 생김새는 기니피그를 닮았는데 혼자 외롭겠다. 똥 싸놨어. 너 똥 쌌니? 세상에서 가장 긴 도롱뇽이라고 하네요. 귀여워. 여기 이빨. 물리면은 죽겠지? 아, 귀여워.
아, 메기! 메기, 메기. 얘는 메기인데 왜 이렇게 예뻐? 가장 화려한 메기래. 아, 저 수염 때문인가? 여기 악어 있어, 악어. 여기도 있지롱. 여기 리얼 악어가 있는데 살아있는 거 맞죠? 움직이질 않아. 모형 갖다 놓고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우와, 너무 귀여워. 어떡해. 신났어, 신났어. 물놀이 하느라고 신났어. 아, 귀여워. 자기 찍는 줄 아는 것 같아. 안녕. 아이고. 인사해주는 것 같아. 이 친구는 혼자 자꾸 배영해. 못생겼어. 근데 색깔이 진짜 이쁘다. 이게 모래에 박혀져 있는 건데 이렇게 몸을 나와요. 들어갔어. 저기 나온다, 나온다. 너무 신기해. 우와, 여기 뭐야? 아, 깜깜하게 해놓은 게 해파리들. 이쁘다. 물리면 겁나 아프겠지? 오, 이뻐. 여기 시워커 체험할 수 있는 데도 있네요. 37,000원 체험 요금이 있는데 예약을 해야 하네. 아유, 아쉽다. 바로 입장을 할 수 있었으면 하는 건데. 아유, 아쉽네. 물을 무서워해서 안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예약을 하지 않아서 못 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아쉬워. 다음에 왔을 때 예약을 꼭 하고 오겠습니다. 물이 무서워서가 아니에요.
여기는 안에 있는 생물들을 만질 수 있는 곳이에요. 불가사리도 있고 물고기들도 보이는데 신기해. 이거 소라 아니야? 다양한 생물들을 만진 후에는 청결을 위해서 손을 씻을 수 있도록 비누랑 여기에 음료를 먹을 수 있는 카페가 마련되어 있고 이런 멋진 수족관 옆에서 음료 한잔 할 수 있는 공간도 준비가 되어 있네요. 저희는 정글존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쿠아리움에 웬 정글존? 아쿠아리움에는 물고기들만 사는 거 아닌가요? 우와, 곰 있어, 곰. 나 곰 진짜 좋아해. 대박. 곰이랑 호랑이 왜 있어 여기에? 그것도 백호가 있어요, 여러분. 우와, 이거 반달곰이잖아. 너무 귀여워. 안녕. 아니, 아쿠아리움 와가지고 곰을 볼 줄이야. 아, 나 너무 신기한 것 같아. 더 대박인 건 여기엔 백호가 살고 있다는 거예요. 와, 아니 백호는 그냥 동물원에도 없지 않나? 나 얼굴 좀 보여주라. 백호는 만분의 1 확률로 태어나는 아주 희귀동물이라고 하는데 만분의 1 확률이면 복권 당첨될 확률보다 높은 거 아닌가요? 네, 그건 아니라고 합니다. 근데 왜 난 복권 당첨 안 되는 거지? 여기도 호랑이 똥이지롱. 그 바로 옆에는 사자가 있네요. 우와, 라이온킹. 와, 그래 했냐? <laughs> 라이언. 와, 되게 한심하게 쳐다보는 것 같네요. 기분 탓이겠죠? 여기 정글존 먹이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이건 제가 아무래도 꼭 해봐야지 않나 싶네요. 먹이 체험은 먹이 한 개당 2,000원이라고 합니다. 어떤 동물에게 먹이를 주어볼까요? 줄 수 있는 게 많은 당근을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근 가져갈게요. 하이에나.
잘생겼다. 여기 손 넣지 말라고 써있네요. 먹이를 주는 곳인가 봐요, 여기가. 손 넣으면 손이 없어질 것 같아요. 손 넣으시는 분들 없겠죠, 설마? 되게 왔다 갔다 하네요. 근데 하이에나가 빠른 동물 아닌가? 되게 달리고 싶을 것 같아, 하이에나. 불쌍해. 여기 애기가 당근을 주고 있어요. 카메라를 의식했나봐요. 가버렸어. <laughs> 제가 주도록 할게요. 뭐야? 너무 많아, 당근. 얘네 돼지 될 것 같아. 여기도 달래. 야, 먹어. 왜 안 먹어? 뭐야? 여기 당근만 먹어요 라고 써져 있는 동물들에게만 당근을 주어야 해요. 당근을 너무 많이 먹어서 입이 주황색으로 물들었어. 당근이 이미 너무 많아서 관심이 없어. 라쿤은 뭐든지 물에 씻어 먹는다고 하네요. 당근 주면은 물에 씻어 먹나? 관심이 없네요. 라쿤아 와줘. 라쿤아 먹으러 와줘. 노관심. 잠이나 자련다. 흥, 안 줘. 여기 백색 캥거루가 있어요. 대체적으로 관심이 없어요. 우리한테 관심이 없어. 먹을 거를 얘네들이 너무 많이 먹어서 관심이 없어. 여기 지금 당근을 줄 수 있는 동물이 있거든요. 스컹크! 저기서 지금 자고 있답니다. 근데 스컹크 방귀 끼면은 여기 있는 사람 다 질식하지 않으려나? 돼지도 당근을 먹는구나. 우와, 돼지만 계속 먹어. 돼지는 돼지예요. 이름이 미치광이라는 동물이래요. 왜 미치광일까? 우와, 근데 털이 공작새 같아. 아무래도 우리가 잘못 먹이를 선택한 것 같아요. 당근 말고 다른 걸 샀어야 돼. 이렇게 많은 당근 어떡해. 아무도 먹지 않아서 이거는 다시 이대로 반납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념품관 구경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무섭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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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잖아. <laughs> 어? 왜 내가 여기 있지? <laughs> 저기도 내가 있어. 여기도 내가 있네? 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이거 뭐지? 이거 퐁신퐁신한 이거 텍스처? 이 질감. 아, 이 퐁신퐁신한 이 느낌이, 이 퐁신퐁신한 느낌 너무 좋아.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안고 자기 딱 좋은데? 우리 집에 갈래? 너 우리 집에 갈래? 와, 하늘에서 비행기. 알겠어. 왜? 안녕. 여기에 7시 공연이라고 해서 시간 기다렸는데 변경되었대요. 내가 볼 수 있는 공연은 없어. 일요일 저녁인데 사람이 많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람이 많지 않으니까 되게 여유롭게 관람할 수 있고 공간이 되게 좁지 않아가지고 방해 안 받고 즐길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아쿠아리움 하면은 가족 단위로 관람 많이 하러 오시기 때문에 엄청 시끄럽고 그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렇지 않아요. 정말 조용하고 또 부모님들도 애기들을 다 철저하게 케어해주시고 그러셔서 너무 편안하게 관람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북극여우와 펭귄을 보러 아이스존에 가고 있습니다. 저 지나가다 지금 진짜 깜짝 놀랐어. 우와, 나 박쥐 처음 보잖아. 아, 박쥐들 원래 이렇게 떼로 모여있는 동물이죠? 깜짝 놀랐네. 여기가 테마존이랑 푸드코트가 같이 있는 곳이네요. 펭귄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네요. 안녕, 펭귄아. 저기 구멍이 다 펭귄 집인가? 나왔어. 쫑쫑쫑쫑 쫑쫑쫑쫑. <laughs> 저 펭귄 팔에 붙여놓은 저 색깔이 펭귄의 표식인 것 같아요. 얘 수영한다. 어디 갔니? 어디 갔어? 온다. 다시 온다. 다시 온다. 아, 너네 되게 시원하겠다. 아, 북극여우. 포메리안 같은데? 자, 여우도 잠이 많은 동물인가? 까꿍. 여기 부천 아쿠아리움은 평일에는 6시에 입장 마감이 되고 운영 시간은 7시까지입니다. 주말은 입장 마감 시간은 7시까지고 운영은 8시까지 한다고 하네요. 1시간 전까지 입장을 받는 것 같아요. 물고기들 뿐만 아니라 파충류도 있고 야생 동물들도 있고 귀여운 동물들도 있으니까 여유롭게 관람 시간을 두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많은 무료 공연들이 준비가 되어 있더라고요. 저는 아쉽게 못 봤는데 그런 다양한 무료 공연들도 놓치지 마시고 보고 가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머, 얘는 나오고 싶나 봐.